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키워드는 최고의 창과 방패, 마음을 다스려야 할 이유, 마음을 지키는 기도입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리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단락은 온갖 주제가 다 등장합니다. 짧은 호흡으로 다양한 일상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들을 하나로 엮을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통제입니다. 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인생에 대해 그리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서는 오래 참고 부드러운 말이 관원 또는 통치자도 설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십오 절에서 다른 표현으로는 뼈를 꺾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강한 힘을 가진 것이 온유하고 오래 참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통제하는 말은 아주 큰 힘을 발휘합니다. 십육 절에는 아주 달콤한 꿀을 보면 적당히 먹고 만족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과한 욕심은 탈을 나게 하는 법입니다. 십칠 절에는 이웃집에 놀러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너무 자주 놀러가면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겁니다. 그런 격언도 있다고 합니다. 손님은 물고기처럼 삼 일이 지나면 냄새난다. 이게 사람들의 흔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십팔 절에서는 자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을 방망이, 칼, 뾰족한 화살에 빗대어 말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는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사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한동안 함께하면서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관계가 알고 보니 진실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환난이 밀려오자 진실하지 못한 이 관계가 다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배신감을 느끼는 그 상황을 부러진 이, 위골된 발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얼굴에 위치하고 있고 발은 제일 아래에 있기 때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믿고 의지하고 있었는데 막상 문제가 생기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십 절은 눈치 없는 사람 또는 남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웃에 대한 무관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전혀 와닿지 않게 즐거운 노래를 옆에서 부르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추운 날에 옷을 벗는 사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붓는 사람 같습니다. 앞에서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는 사람, 친구에게 배신하는 사람, 이웃에게 무관심한 사람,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들을 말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긍정적인 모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배고파하고 목말라하는 원수에게 먹이고 마시게 하라는 가르침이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 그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핀 숯을 머리에 놓는 것으로 원수를 도리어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원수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는 이 말씀을 사용하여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는 참소하는 혀를, 이십사 절에는 다투는 여인을 말합니다. 참소하는 혀는 북풍을 일으키는 비로 일컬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지역에서 북풍은 습한 바람이 아니기 때문에 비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북풍이 불어오는데 생각지 않게 비가 내리는 상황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지 않게 갑자기 불어닥친 참소, 즉 험담이나 헐뜯음은 분노를 일으킵니다. 이 맥락에서 이십사 절이 나오는데 앞에서도 나왔던 말입니다. 갑작스런 다툼을 일으키는 여인과 사는 것은 굉장한 피로와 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이십오 절에서는 좋은 소식에 대해 말합니다. 좋은 소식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식이 이십오 절에서 먼 땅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오랜 시간이 걸려서 들은 기쁜 소식입니다. 그것이 목마른 사람에게는 정말 힘을 주는 생기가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은 목마른 사람에 대한 배경을 말하는 것 같은데 우물과 샘이 오염되어서 쓸 수 없게 된 상황입니다. 그렇게 마실 물을 잃어버린 사람은 그가 의인이었을지라도 악인 앞에 굴복하게 됩니다. 그만큼 심각한 타격을 입고 의를 추구하는 삶도 흔들립니다. 그렇게 목마른 가운데 냉수를 마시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이 연약한 사람이 먼 곳으로부터 오는 좋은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힘을 얻겠습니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절제에 대한 주제로 다시 돌아갑니다. 꿀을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하면서 이번엔 그것을 자기 영예를 지나치게 구하는 것과 연결합니다. 이십팔 절은 자기 마음을 제어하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말 그대로 무방비 상태입니다. 죄가 그를 공격할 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절제된 말이 뼈를 꺾는 강함을 가지고 있다고 했고 이십팔 절에서 마음을 제어하는 것은 성벽에 빗대어 언급됩니다. 그러므로 절제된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최고의 창과 방패를 갖는 것과 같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마음을 다스려 통제하는 것을 성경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이유는 인간 본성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세상이라면 언제나 기다릴 수 있고 부드럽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욕심을 내지 않을 것이고 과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웃과의 왕래는 언제나 즐겁고 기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온 세상에서는 자기 마음을 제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죄에 의해 습격을 받고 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이 말씀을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결실을 맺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결실할 때까지 기다리고 견디는 것, 이 힘은 타락한 본성에서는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늘 새기며 간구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우리 마음을 지키라고 하였는데 그 방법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오늘 잠언에서 말한 절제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죄로부터 우리 마음을 지켜서 우리 마음의 성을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약한 데서 강한 데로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굳건하게 지켜주셔서 최고의 창과 방패를 갖추고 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죄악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창과 방패를 주시길 구합니다. 온유하고 오래 참는 마음을 주시고 마음을 다스려 원수에게도 호의를 베풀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은혜가 우리 마음을 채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